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와 음악사입니다. 오늘도 파티클을 가지고 영상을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료실에 링크를 걸어서 드릴 테니까 다운로드 받으시면 심사 파티클 앨범 만들기라는 압축 폴더가 있습니다. 압축 폴더를 오른쪽 마우스 풀어서 여기 풀기 하십시오. 바탕화면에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기 풀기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면 풀려요. 그러면 네 가지가 있습니다. 예. 하나는 Animate 02하고 미디어 마스크하고 그 다음 파티클 1번하고 4번 있습니다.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됩니다. 파티클은. 자, 이렇게 해서 프로쇼를 실행하시고 더블 클릭해서 왼쪽 마우스 더블 클릭해서 여기 플러스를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이미지 비디오 바탕화면을 찾아가셔야죠. 바탕화면에 보셨으니까 이렇게 4개가 있어요. 그러면 먼저 2번 element 2번을 클릭하시고 열기를 합니다. Import가 됩니다. 그 금장 파티클이에요. 전에 보셨던 영상입니다. 네, 이런 파티클입니다. 이 파티클을 그대로 두시고 자, 제 2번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똑같은 방법으로 누르셔서 그 다음에 마스크를 눌러주세요. 동영상이라 약간 import하는 시간이 길어집니다. 그러면 처음에 열면 이 마스크가 이 동영상하고 반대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으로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펙트를 여기 이펙트를 왼쪽 마우스로 한번 클릭을 하시고 1번이 클릭이 된 상태에서 왼쪽 마우스로 클릭을 합니다. 1번을 예, 여기 마스크를 1번을 누르시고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돌려주시면 되고요. 마스크로 이렇게 잡고 돌려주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 둘, 네 번째 왼쪽 마우스 쭉 들어가신다. 180도로 바꿉니다. 네, 180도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1번에 대시고 여기 1번에 대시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 여기 Copy to Next Keyframe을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면 1번과 2번이 동일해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올리시고 왼쪽 마우스를 다시 플러스를 누릅니다. 그러신 다음에 내가 원하는 이미지를 여기서 넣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누르셔서 넣으셔도 되고, 바탕화면이나 여기 보시면 다 나와 있습니다. 어디에 폴더에 뭐가 들어있고 나와 있기 때문에 저는 바탕화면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사람 이미지로 해가지고 인물 이미지로 해가지고 하나 넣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프로그램은 여기 플러스를 눌러 가지고 보시면 동영상도 다 보여집니다. 근데 여기서는 미리 보기 창에서는 파일 리스트에서는 동영상은 표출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참고를 하시고, 요 위에다 놓으시든 밑에다 놓으시든 상관없어요. 저는 위에다 놓겠습니다. 자, 위에다 놓고 이미지 사이즈는 상관이 없습니다. 어차피 마스크를 씌워야 되기 때문에 1번으로 넘어옵니다. 여기 레이어 세팅 1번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일단 마스크 체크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잘못 눌렀네요. 이미지가 밑으로 내려가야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 지금 현재 이미지가 조금 삐져나옵니다. 그러면 이미지를 왼쪽 마우스를 클릭하시고 좀 이쪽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요 틀 있는 사이즈에 맞춰주시면 돼요. 이렇게 되면 안 되겠죠 또. 적당한 사이즈로 해서 맞춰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자, 이 마스크도 여기서 이 정도 지금 현재 이 창에 희미하게 사선으로 보이는 점이 있죠. 거기까지 당겨서 이렇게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테두리도 잘 맞춰주시고요. 이펙트 보셔서 여기 이 부분을 0으로 고쳐주시기 바랍니다. 우아래, 예, 위아래, 예, 죄송합니다. 위아래를 이렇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copy to next keyframe 그대로 가야 되기 때문에 네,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여기는 아주 간단합니다. 여기에서는 자, 여러분들이 여기서 파티클을 넣고 싶으신 분들은 파티클 넣으시면 됩니다. 저는 1번, 2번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자료실에 또 보시면 조그만 해고 잘 안 보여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안 넣습니다. solid로 해서 하얀색으로 넣고 싶으면 하얀색으로 넣으시고 노란색으로 넣고 싶으면 노란색으로 넣으시면 됩니다. 자, 파티클 영상을 위로 올려주시고 마스크 체크해 주시고, 네, 이러면 이 영상이 좀 조그만 해서 잘 안 보여집니다. 이게 예, 날아가는 거는 보여지는데, 자, 이렇게 해서 영상을 이런 식으로 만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두 번째로 오셔서 사진 선명도 30, 30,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0 해주는 게 좋아요. 20에도 상관없습니다. 그거는 상관없어요. 이런 식으로 하시고, 그 자료실에 또 보시면 파티클 소스들이 몇 개 있습니다. 별 반짝이 소스 같은 거 전에 제가 그 드렸던 게 있을 거예요. 그러면 별 반짝이를 넣으셔도 됩니다. 이것도 전에 한번 다른 폴더에다 넣어드린 거 있을 거예요. 저장돼 있으시면 쓰시면 됩니다. 이것도 제가 넣어드린 걸로 기억을 해요. 넣어드린 걸로 하나 넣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티클은 여러분들이 알아서 골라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제가 그 링크 걸어가지고 드린 자료 안에 파티클 소스가 몇 개씩 들어있잖아요. 그 중에서 골라서 하시면 됩니다. 하는 방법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좀 응용을 하셔서 만드시면 돼요. 제가 이렇게 만드는 방법을 알려주는데 거기다 막 별 반짝이를 넣든지 아니면은 방울 같은 흘러가는 거, 빛 같은 거, 예, 그런 소스들이 있으시면 거기다가 조금씩 더 넣으시면 아무래도 좀 멋있겠죠. 그냥 하시는 것보다. 시간이 20초짜리라서 좀 길어집니다. 지금 시간이 좀 늦어가지고 12시가 넘었네요. PNG 영상 하나 만드느라고 좀 시간이 늦었습니다. 너무 길어지니까 좀 끊어서 갈게요.
이렇게 파티클 소스를, 반짝이 소스를 넣습니다. 그러면 위치 바꿔주시고 이렇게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당겨서 올려주시고 이렇게 들어왔을 때는 이렇게 하시라는 거예요. 이런 부분에 import를 하면 그냥 하셔도 됩니다. 제일 위쪽으로 올려주시고 좀 선명도를 하기 위해서 50 정도 올려주시고 밝기를 100으로 올려주세요. 100으로 올려도 될 거예요. 그 다음에 플러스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solid color 하얀색으로. 자, 올려주시고 영상을 왼쪽 마우스로 클릭하시고 레이어 세팅으로 다시 와서 마스크에 체크. 네, 그러면 이렇게 별이 테두리로 반짝이는 게 있습니다. 전에 제가 이 두 개인가 링크 걸어가지고 드렸죠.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됩니다. 그러시고 마지막으로 이펙트로 옵니다. 이펙트를 왼쪽 마우스로 클릭하시고 사진을 클릭합니다. 사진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지금 현재 100이니까 110 정도 이미지를 키워줍니다. 키워주신 다음에 조금만 이렇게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120쯤 되겠네요. 예, 120 정도 주십시오. 자, 이미지가 지금 1번을 눌렀기 때문에 가면 갈수록 100으로 줄어듭니다. 천천히 줄어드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자, 이제 2번에서는 늘릴 거예요. 1번 슬라이드에서는 안으로 들어가는 거고 줌 아웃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지우시고, 자, 1번을 복사를 합니다. 카피. 그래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 paste. 2번 슬라이드 되시고 paste, 그럼 붙여넣기가 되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돌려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여기는 아까 180도 줬으니까 돌리는 거를 마스크 180도 줬죠. 여기를 0으로 다시 고쳐주세요. 마스크입니다. 미디어 마스크라고 여기 0으로 고쳐주시면 됩니다. 그럼 다시 이쪽으로 오겠죠. 이제 다음에 여기 피처, 제일 밑에 거요. Animate, 예. 1번을 여기를 180도로 바꿔줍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키프레임 왼쪽 마우스 클릭. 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으로 이제 넘어가는 겁니다. 아유, 사진 돌아가지?
다시 한번 해볼게요. 확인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이거 마스크가 지금 돌아가고 있어서 그런가 본데. 네, 여기 지금 마스크 0, 여기도 0이 돼야 되는데 키프레임을 안 눌렀나 봅니다. 네, 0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마스크는 180도. 네, 여긴 됐죠. 확인해 볼게요. 자, 여기도 쪽 반대로 조금 더 옮겨주시면 또 되게 좋습니다. 이렇게 옮겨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사진을 한번 바꿔봐야 되겠네요. 네, 바꿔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도 이쪽으로 조금 옮겨서 사진은 여기에서 0으로 고쳐주시고 천천히 잘 따라 해보시기 바랍니다. 약간 헷갈릴 수가 있어요. 여기도 0으로 고쳐주시고 0으로 고쳐줘야지만 이 상하가 위아래가 사이즈가 정확하게 맞습니다. 여기는 만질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제 된 것 같아요. 1번, 2번은 됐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칼라를 좀 다르게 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두 번째 눌러서 아시죠? 색깔 바꾸는 거. 네, 핑크색으로 바꿔졌네요. 네, 이런 식으로 핑크색으로 바꾸셔도 됩니다. 근데 골드가 이쁘니까 저는 골드로 했습니다. 그냥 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이 두 개를 복사를 합니다. 일단 여기 빈 공간에 한번 왼쪽 마우스 클릭해 주시고 여기 3 여기 빈 공간에 보시고 드래그를 합니다. 그럼 두 개가 클릭이 되죠. 그럼 마우스를 놓으셔도 돼요. 그럼 오른쪽 마우스 클릭, 카피, 왼쪽 마우스 클릭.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 3번 슬라이드 하시고 오른쪽 마우스에서 paste, 왼쪽 마우스 클릭하면 이렇게 붙여넣기가 됩니다. 그러면 일단 사진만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거는 할 필요가 없고요. 사진만 바꿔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서 아까는 좌우를 바꿔줬는데 여기 element 제일 밑에 거 좌우로 바꿨는데 상하로 바꿉니다. 이제 아이고, 요걸로 하고, 네, 요걸로 해보시고 제일 위에 걸로 하나 둘 세 번째 180도 네, 바꿔주시고 1번 프레임에 대시고 Next keyframe, 이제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번져 나오죠. 자, 됐고요. 제가 까먹은 게 있는데 이미지를 안에서 밖으로 나오게끔 하겠습니다. zoom in으로 할게요. 자, 이미지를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2번 왼쪽 마우스 클릭 하신 다음에 zoom in으로 이렇게 하시고 반대쪽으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돌릴 때도 여기 테두리가 안쪽으로 들어오면 안 됩니다. 이 노란 테두리 보이시죠? 테두리가 이 사선 안으로 들어오면 안 돼요. 그리고 1번을 100으로 원위치 시켰죠 지금. 그러면 2번에서 zoom in이 되면서 늘어나죠. 네, 여기 3번도 마찬가지예요. 3번은 여기서 100에서 여기도 0으로 다시 잡아주시고 2번을 누르셔서 2번에 110 누르시고 늘어나면 반대로 이렇게 좀 돌려주겠습니다. 120 정도 줄게요. 좀 작은 것 같아서 네, 이렇게 120 정도 줬습니다. 오케이 눌러주시고 아까 이 처음에 할 때 1번, 2번을 이렇게 먼저 줬으면 손을 안 봐도 되는데 제가 깜빡 까먹고 안 줬기 때문에 이런 또 번거로움이 생기는 겁니다. 네. 죄송합니다. 또 따라 하신 분들은 또 힘들게 했는데 그냥 하시려면 그냥 하셔도 돼요. 근데 이왕이면 좀 이쁘게 한 게 낫겠죠. 여기는 120 그래서 여기를 120을 줄게요. 1번을. 그래야지 좀 커집니다. 2번은 100으로 줄어들었죠. 1번에서 좀 돌려주겠습니다. 예, 지금 영상상 이렇게 좀 약간 버벅거리는 게 좀 있는데 영상 만들면은 안 버벅거립니다. 지금 제 컴퓨터가 약간 무리가 가서 그래요. 그리고 여기도 마지막으로 여기 4번을 돌렸으니까 여기도 180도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영상도 돌려서 1번에 대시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왼쪽 마우스 키프레임에 왼쪽 마우스 클릭, 그럼 바뀌어집니다. 1번, 2번은 밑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거고요. 이렇게 올라오는 거고, 2번, 3번은 양쪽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겁니다. 그래서 4개가 한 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영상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러면 다시 빈 공간에 왼쪽 마우스를 대시고 쭉 드래그를 합니다. 다시. 그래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 왼쪽 마우스 카피, 여기 카피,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5번에 대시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paste에다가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되고요. 키보드 클릭을 해주시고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고 왼쪽 마우스를 클릭을 해주시고 컨트롤, 키보드에서 영어 컨트롤 하시죠. 왼쪽 제일 끝에 거 하에 아랫줄에 윈도우 마크 옆에 컨트롤 있죠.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영어 V키를 하면 붙여넣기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영상은 다 만들어진 거고, 그러면 여기서는 간단하죠. 예. 이미지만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다른 거 만질 필요가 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1분 20초입니다. 1분 20초. 영상이 1분 20초예요. 16개, 20개 정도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또 만드시고 더 연결해서 하시려면 오른쪽 마우스 클릭, paste, 왼쪽 마우스 클릭. 그럼 또 4개가 들어가죠, 자동으로. 그러면 또 이미지만 바꿔주면 되겠죠. 네, 2분대입니다. 2분대. 20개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쭉 해서 이렇게 여러분들은 복사해서 사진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1번부터 4번까지만 잘 하시면 뒤에는 붙여넣기 해서 이미지만 바꿔주는 거니까 1번부터 4번까지만 좀 신경 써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파티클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골드 파티클인데 원래 이게 에펙에 들어가는 거예요. 애프터 이펙트 에펙에 들어가는 파티클인데 제가 응용을 해서 이렇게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거니까 자료 다운 받으시고 이쁘게 영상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요 위치를 잘 맞춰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요게 사진이나 이 파티클이나 삐져 나옵니다. 삐져 나오거나 들어가 버리면은 영상이 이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요 테두리나 항상 요 메인 패널 창 테두리 사선으로 되어 있는 부분 있죠? 그 부분으로 들어오거나 너무 많이 나가버리면 이탈이 되기 때문에 적당한 사이즈로 이렇게 메인 패널 창 안에 잘 맞춰서 영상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모든 영상이 이렇게 다 맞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위아래를 맞추고 싶으면 여기서 0으로 맞추시면 됩니다. 0으로 맞추시면 돼요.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서 해보시길 바랍니다. 여기다가 음악을 넣고 마지막에 영상을 보면서 마감을 했더니 다 강좌가 저작권이 걸려가지고 경고를 먹었습니다. 1차 경고가 들어왔어요. 또 하나는 음원 저작권에 걸려가지고 1차 먹고요. 그래서 두 번 걸렸습니다. 이제 한 번만 더 걸리면 계정 영원 삭제될 수가 있어요. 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내가 링크를 걸어서 강좌해서 올릴 사이트가 좀 만만치가 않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아직 한 번의 기회가 더 있으니까 그때까지 계속 강좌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자주는 못 올릴 것 같아요. 시간이 너무 촉박합니다. 자, 이 강좌 보시면서 근데 이 좀 컴퓨터가 버벅거려서 보시고 천천히 잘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공유는 하지 마세요. 내가 만들어서 다른 데다 올렸는데 파일 좀 주세요. 안 줬으면 좋겠어요. 네, 간혹 돌아다 보니 유튜브 제가 유튜브 서핑을 많이 하는데 많이 돌아다니는데 간혹 올라온 게 있습니다. 물론 이제 뭐 유튜브 닉네임하고 카페 가입한 닉네임하고 틀릴 수는 있지만 사용하는 소스들이나 그런 걸 보면은 알 수가 있죠. 그죠? 스타일이나 하지 마시고 그냥 이쁘게 나 혼자만 이쁘게 만드시면 됩니다. 그래 공유해 준다 그래서 뭐 크게 고마웠고 뭐 그런 거는 못 느낄 거예요. 그분들도. 그죠? 배우고 싶으면 가입하시고 활동 열심히 하시면서 다운을 받으셔가지고 이쁘게 만들으셔야지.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영상까지 감상했고요. 천천히 강좌 보시면서 한번 보시고 이해가 잘 안 가시면 다음에 기회 되시면 시간이 되실 때 한 번 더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훨씬 더 도움이 되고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여기다 음악까지 넣으면 더 좋은데 저작권 때문에 음악은 못 넣겠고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좌의 시와 음악사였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